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헌법과 법률을 걷어치고 어떻게 개인이, 개인이 권력을 마음대로 해요? 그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이건 정말, 정말 대한민국을 저 업신여기는 그런 말씀입니다. 의원님, 수정해 주십시오. 수정해 주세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이번 주말 탄핵시키더라도 우리 헌법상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을 한덕수 국무총리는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습니다. 거기에 공동정범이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입니다. 저는 탄핵은 탄핵대로 하되 한덕수 국무총리가 어떠한 경우라도 이 나라의 대통령 권한대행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제가 의원님께서 허용해 주신다면 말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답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한 총리님, 이제 경찰이 소환했습니다. 그죠?
네.
검찰이 소환하는 꼴이 참으로 이상해요. 그렇게 속사포처럼 수사를 진행하던 대한민국 검찰이 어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신문 없이 구속시킨 대한민국 검찰이 구속영장 청구서에 윤석열과 함께 공모하여 내란을 일으켰고 내란의 주동자로서 적극 수행자로서 김용현을 적시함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암시했던 검찰이 대통령 권한대행이 될 가능성이 있는 한덕수는 안 부릅니다. 이것이 현재 오늘날 대한민국 검찰의 현주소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가장 두려운 일은 스스로 생각할 때 저는 국무위원들을 다 세워서 이 국무위원들 전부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에 반대했다라고 억지 강변을 했습니다. 부서가 없었으니까 증거는 없습니다. 몇 명 되지도 않은 사람들, 이 사람들과 야합해서 우리는 대통령의 계엄에 반대했다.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엄에 동조했기 때문에 내란죄의 공범이 되는 것은 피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권력이 코앞에 오니까 대통령의 탄핵도 아니고 대통령의 하야도 아닌 제삼의 길 한동훈, 한덕수 야합체제를 만들면서 두 번의 국무총리로 족하지 않고 그 화형스러운 권력 추구액을 스스로 달성을 했던 그 야합체제가 위헌이고 위법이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는 마땅히 그 점으로 처벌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렇게 틀리셨습니다.
내 말 틀립니까?
그리고, 그리고 대단히, 대단히 틀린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틀립니까?
자, 자, 보십시오.
무섭죠? 무섭죠?
자, 보십시오.
한덕수 총리 무섭죠?
아니, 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뭐가 무섭습니까?
안 무서워요?
제가 그렇지가 않은데 뭐가 무섭습니까?
얼굴에 내가 본 참여정부 때부터 내가 본 한덕수 총리의 얼굴이 아니고 곧 범죄가 인지돼서 처벌받을 지경에 와 있는 한덕수 총리의 얼굴입니다.
제가 무섭, 천만에요. 의원님,
내가 총리를 한 지가 얼마나 됩니까?
의원님, 제가 법과 책임과 법적 책임 모두 다 질 겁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지금 의원님께서 계속 국정 일종의 농단이다. 헌법과 법률에 의하지 않은 일을 하겠다고 결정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여당 대표 담화문에 대통령 권한에 대해서 외교를 포함한 국정에 관여하지 않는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 담화문에는 한마디도 여기에 대한 얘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국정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 대통령께서 지금 헌법과 법률에 의한 대통령의 외교에 대한 권한은 다 행사하십니다. 그러나 최대한, 최대한 정부에 맡기고 자제를 하고 계시는 그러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들어가세요. 범죄 피의자 한덕수 들어가세요.
그러니까요, 의원님, 인간을 모욕하지는 마시고 원래의 의원님으로서의 그러한 말씀을 해주시고 저, 저희를, 저희를 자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